안녕하세요. 티비에서나 나올 법한 일이 저에게도 벌어져서 너무나 놀란 마음을 금치 못하고 이렇게 사연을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굉장히 힘들게 살아온 한 여자였어요. 스무 살 때부터 파출부 일을 했다고 하면 믿으실 수 있을까요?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잃고 동생들을 돌보면서 저의 젊은 시절이 통째로 날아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매일 눈물로 밥을 짓고 또 몸이 부서질 것 같은데도 식당에 나가서 서빙 일을 하니까 손가락 마디마디가 같은 또래의 여자들에 비해서 정말 솥뚜껑처럼 두꺼웠어요. 저의 손을 본 한 손님이 아니, 이렇게 젊은데 무슨 손가락은 농사짓는 노인네보다 더 두꺼워. 이래서 시집을 갈 수 있겠어? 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상처였는지 몰라요. 매일 남들에게 손을 보이기 싫어서 여름에도 긴팔을 입고 소매로 손가락을 가렸죠. 그게 반복이다 보니까 저는 늘 마음이 상처투성이었고 하루하루 사는 게 참 힘들었습니다. 뭐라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막연한 나날들이 지속되었고요. 집에 가면 동생들이 언니, 나 배고파, 나 밥 줘 하는데 주머니에 돈 한 푼이 없어서 애들한테 식당에서 싸온 남은 잔반을 줘야 하는 그 서러움은 잊지 못할 정도로 마음이 찢어졌죠. 그렇게 혼자서 고군분투하면서 살고 있을 때 저에게 빛과 같은 한 남자가 다가왔습니다. 그 남자는 저희 집 옆 초가집 같은 곳에서 살고 있던 사내였어요. 거의 뭐 마구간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십수년간 그 집에서는 아무도 살지 않았고 나다니는 사람조차 없었거든요. 어느 날 누군가 그 집에 들어와서 물건을 싹 다 정리하고 망치로 이것저것을 두들기면서 수리를 하더니 나름 사람이 살 수 있는 정도의 상태가 된 겁니다. 신기하기도 하고 또 다행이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 집이 이렇게 버려진 채로 있다는 게 굉장히 아까웠는데 젊은 남자가 그래도 가까이 있으니까 마음이 든든하더라고요. 여느 때와 같이 출근을 하고 있는데 아, 애들이 참 귀엽네요. 아, 동생들인가 봐요. 슬쩍 보니까 어쩌다 보니 가장이 되신 것 같은데 저랑 처지가 비슷하시네요. 저희 두 집 걸어서 오 분도 안 되잖아요. 앞으로 오며 가며 하면서 인사도 자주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친근하게 말을 걸더라고요. 무척이나 고마웠죠. 누군가 제게 그렇게 친절하게 말을 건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설레는 마음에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도 그 사람이 좋으니까 자꾸 웃음이 터지고 또 볼 때마다 행복한 기분이 드니까 속으로 참 저런 남자를 내 남편으로 삼으면 좋을 텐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을 때 저희들이 결정적으로 가까워지게 된 계기가 생겼습니다. 아직도 그 사건을 생각하면 가슴이 사무치고 미칠 것 같은 고통스러움에 정말 힘이 드는데, 제가 동생이 분명히 있다고 했잖아요. 그 동생들이 참 학교도 못 가고 그래서 지네들끼리 잘 놀았어요. 저는 동생들을 먹여 살려야 하니까 항상 밖에 나가서 일하고 애들 케어를 잘 못했고요. 그런데 애들이 비 온 다음날 계곡물이 불어나니까 거기에서 놀았던 겁니다. 평소 같으면 그 계곡에 물이 말라서 바닥이 훤히 보일 정도였는데 그 전날 비가 많이 오니까 물이 올라가게 되었고 겉으로 보기에는 충분히 발이 닿을 것처럼 보였던 거죠. 그 안이 얼마나 물살이 센지 동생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곳으로 뛰어든 거죠. 정말 이건 아니다 싶은 마음에 매일 얼마나 눈물이 흘렀는지 모릅니다. 터덜터덜 지친 몸으로 서빙을 하고 있을 때, 자기야, 나 참 미치겠네. 전화기도 없고 자기 동생들한테 엄청 큰일이 났어. 놀라지 말고 빨리 와봐. 빨리. 지금 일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정말. 라고 소리를 치면서 누군가가 저를 찾아온 겁니다. 저는 눈이 휘둥그레져서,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라고 하며 어안이 벙벙한 채로 저에게 달려온 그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분은 앞집에 사시는 동네 이장님이셨어요. 헐레벌떡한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그 동네 이장님 아내분은 제 손을 잡고 가게 밖으로 나와서 미친 듯이 달렸고, 저는 도대체 동생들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거냐고 수십 번 되물었지만 이미 속으로는 직감을 했습니다. 아, 계곡물이 불어났고 거기에 동생들이 들어간 거라면 틀림없이 죽었겠구나. 나 정말로 큰일 났다 하면서요. 현장에 도착하니까 계곡 바깥에 폴리스 라인이 쳐져 있었고 동네 사람들이 모두 모여 있었어요. 제가 등장하자 사람들이 저를 모두 쳐다보고 어쩜 좋아 하면서 혀를 끌끌 차더라고요. 저는 하염없이 눈물만 났습니다. 제 동생들 어디 있냐고 소리치니까 싸늘한 시신 위에 하얀색 포가 덮어진 곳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더라고요. 그걸 본 순간 정말 참을 수 없는 눈물이 줄줄 흘렀고 이걸 어떻게 하냐면서 대성통곡을 했어요. 그때 제 곁에서 어깨를 잡고 괜찮다고 하면서 꽉 잡아준 사람이 옆집 남자였습니다. 알고 보니까 소식을 듣고 옆집 남자가 계곡으로 바로 달려왔고 아이들이 계곡 안에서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 목숨을 걸고 애들을 물 밖으로 그 남자가 빼낸 겁니다. 정말 만약에 그 거센 물살에 자기 목숨이 위험할 수도 있었는데 그 남자는 제 동생들을 살려야 한다, 아니 죽었으면 몸이라도 건져야 한다는 심정으로 몸을 던진 거죠.
이미 물 밖에 나왔을 때는 동생들은 숨이 멎은 상태였고 그 남자는 안간힘을 다해서 인공호흡을 했지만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그저 죽은 동생들은 더 이상 돌아오지 않을 거고 저는 한순간에 동생들을 잃은 허망한 삶 속에 빠진 비참한 여자가 되었을 뿐이었죠. 저는 어떻게 하면서 가슴을 냅다 치기 시작했고 정말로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 남자는 미안해요. 내가 꼭 살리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정말로 당신 동생들 내가 살리고 싶었는데 애들이 너무 어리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어른들 없는 사이에 기어이 계곡에 들어가고야 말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 아 정말 모르겠네요. 라고 말하는데 저는 그래도 제 동생들 시신이라도 찾을 수 있게 해주셔서 무척이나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마음을 추스렸어요. 정말로 부모님 지병으로 떠나보내고 남은 가족마저 떠나보내니까 미칠 것 같은 힘든 감정이 쏟아지더라고요. 너무나도 힘든 마음을 도저히 숨길 수가 없어서 저는 안 좋은 선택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 동생들 때문에 살았는데 동생들이 죽으면 난 앞으로 어떻게 살겠어. 절대로 살 수가 없지. 라고 생각하며 연탄을 사두었어요. 그런데 옆집 남자가 제 집에 갑자기 와서는 아니, 연탄도 안 떼는 사람이 집에 왜 연탄이 있어요? 하면서 그 연탄을 발로 팍팍 부수는 겁니다. 내가 동생들 못 살려서 진짜로 미안해요. 그런데 나 당신 없으면 안 돼요. 내가 당신 좋아하는 거 몰랐죠. 당신이 얼마나 매력적인 사람인지 아직 당신은 잘 모르는 것 같아. 당신 진짜로 매력적이고 너무나 사랑스럽고 착한 사람이야. 이렇게 갑자기 떠나면 나 진짜 내 심장은 도저히 견딜 수가 없을 정도로 아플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제발, 제발 당신 죽지 말아요. 지금 가슴이 찢어질 듯 아픈 거 다 알아요. 나도 안다고. 그런데 그러지 마. 하면서 그 굵은 손으로 저를 잡고 펑펑 우는 겁니다. 얼마나 슬펐는지 몰라요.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이 온 건지 싶었지만 그래도 한 사람이 나를 정말로 많이 사랑해주고 나 없으면 죽겠다는 말을 해주니까 그게 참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래, 날 이렇게 위로해주는 사람이 또 있었구나. 그러면 내가 힘내서 살아야지. 그래, 세상에 나 혼자 남겨진 건 아니었어. 나 정말로 힘내서 살 거야. 하면서 주먹을 불끈 쥐고 다시 살아보겠다고 하면서 그 남자의 손을 잡았어요. 그렇게 저희는 정말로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서로 어떻게 살았는지 수다를 떨면서 이야기를 했었죠.
그 남자는 고아로 살다가 막노동을 하면서 입에 풀칠을 하고 있었는데 서울살이가 너무나 서럽고 험해서 이 동네로 무작정 내려온 거라고 하더군요. 복덕방 아저씨 도움을 받아서 주인이 집을 사놓고 서울로 올라가느라 십수년간 비어있던 집을 아주 싸게 월세를 받게 되었고 거기서 집을 수리하면서 지금처럼 살고 있었던 거였죠. 그 남자도 외로움에 허덕이던 찰나에 저를 보게 된 거고 제가 굉장히 착하고 심성이 고운 것처럼 느껴져서 제게 말을 건 거였죠. 그리고 저와 가까워지고 싶어서 무슨 일이 생기면 잘 해결해줘야겠다 생각을 했을 때 제가 그런 일을 당한 거였고 그 일로 인해서 제가 무척이나 힘들어하니까 저를 평생 지켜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서 그 남자는 저에게 우리 어차피 혼자고 외로운 삶이니까 합쳐서 살자. 누가 뭐라 하든 우리 둘이 잘 의지하고 살면 어떻게든 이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였어요. 저는 너무나 고마워서 눈물이 뚝뚝 나면서 알겠다고, 그럼 나 당신 말 듣고 당신 어깨에 기대서 이 무거운 짐을 덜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결혼식이나 이런 건 하지 않고 부부가 되었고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혼자보다 같이 뭔가를 하니까 하루하루 행복하고 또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 남자 덕분에 동생을 잃은 아픔을 훨씬 더 빨리 극복할 수 있었고 어느 정도 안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세월이 지나서 저와 그 남자 사이에 아이가 생겼고 저희는 일을 열심히 한 덕에 안정적으로 입에 풀칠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저는 행복해지더라고요. 마음도 편해지고요. 그래서 정말 남편의 얼굴을 볼 때마다 벅참이 올랐습니다. 나를 구렁텅이에서 끌어올려주다니 이 남자 정말로 내게는 평생의 힐링이다 하면서요. 막 손이 덜덜 떨릴 때마다 내 곁을 지켜주고 든든하게 나의 버팀대가 되어주는 그 남자, 진짜로 하늘의 별이라도 따다 바치고 싶을 정도로 너무나 고마웠어요. 그런데 그렇게 앞으로 정말 행복할 나날들만 남을 줄 알았던 저에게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고통스러운 순간이 또 오게 되었습니다. 제 아들이 일곱 살이었을 거예요. 동네 애들이랑 같이 계곡에 갔었습니다. 거기에 동네 애들 엄마도 동행했기에 저는 계곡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었지만 그래도 어른이 있으니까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제가 너무나 피곤해서 아들이 노는 걸 보지 못하고 그냥 잠에 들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아들과 함께 계곡에 간 그 아들 친구의 엄마가 인정씨, 어떡해. 남준이가 물에 빠졌어. 빨리, 빨리 좀 나와봐. 하면서 문을 두들기고 도움을 요청하는 겁니다.
물에 빠졌다는 소리를 듣자마자 잠에서 확 깬 저는 뭐냐고, 그게 무슨 소리냐고 말했고, 남편은 저희 아들이요? 하면서 그 계곡으로 바로 달려갔습니다. 손이 파르르 떨리면서 저는 어떻게 라면서 발을 동동 굴렀고 남편은 바로 계곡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아들이 그 안에 있는 물고기를 잡겠다고 하면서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갔고 발이 삐끗하면서 동네 사람들도 무서워서 안 들어가는 깊은 곳까지 빨려 들어가게 된 거였어요. 그런데 계곡이 깊은 곳은 수심이 엄청 깊고 또 그 안에 물살이 강해서 어른들도 잘못 들어갔다가는 크게 휩싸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수영을 잘하는 제 남편이 그런 겁니다. 밑으로 빠진 아이를 건지겠다고 잠수를 해서 아이를 끌어올렸는데 아이가 물을 먹고 본능적으로 사람을 꽉 잡고 힘을 주니까 남편도 몸에 힘이 빠져서 호흡을 못하게 된 거죠. 자연스럽게 그 계곡 밑으로 빠지게 된 거고 나중에 구급대원들이 와서 그 둘을 건져냈지만 저는 그렇게 아들과 남편을 둘 다 잃은 여자가 되었습니다. 동생들도 죽고 도저히 살 수가 없었어요. 아마 말로 다 설명하지 않아도 제 심정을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지 못한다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지요. 정말로 난 왜 이렇게 된 거지? 하면서 하염없이 눈물만 나왔고, 그러면서 이 동네를 떠나야겠다. 이 지긋지긋한 강가는 쳐다보기도 싫다. 라고 생각하면서 저는 쥐뿔도 없는데 바로 서울로 무작정 올라갔습니다. 시골에 숨어 살던 생쥐가 식당 서빙 일을 하면서 살던 생쥐가 갑작스러운 변화로 서울에 갔는데 더욱더 낯선 환경에 저는 적응을 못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공황장애였던 것 같아요. 아, 어쩌지 하면서 저는 발을 동동 구르며 살았어요. 하지만 그래도 사람이 극한 환경에 빠져도 정신만 차리면 어찌어찌 살 길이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파출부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파출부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늙은 사람들인데 저같이 젊은 사람들이 일을 지원하니까 나름 많은 곳에서 저를 불러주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으니까 힘내서 한번 살아봐야지 하면서 이를 꽉 깨물었어요. 근데 처음 남의 집에 가서 이것저것 종노릇처럼 일하고 또 가족들이 단란하게 사는 모습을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내가 왜 이렇게 됐지? 나도 저들처럼 행복하게 살 수 있었는데 그런 생각이 자꾸만 들면서 슬럼프 때문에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어 결국 저는 파출부 일을 잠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원래 일을 잡아주던 파출부 대표님께서 연락이 온 겁니다. 자기야, 아직도 힘들어? 이번에 진짜 좋은 집에서, 인성 좋은 주인집에서 최대한 젊은 사람들로 사람을 좀 뽑아달라고 해서 자기가 생각났어. 페이도 엄청 세고 자기도 언제까지 탱자탱자 놀 수는 없는 거니까 여기 가서 이번 기회에 다시 시작해봐. 잠깐 하는 거니까 그렇게 힘들진 않을 거야. 라고 말하더라고요. 마침 돈도 다 떨어져 가고 어쨌든 일을 해야 하는 거니까 알겠다고 그분에게 말했습니다. 알겠어요. 저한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해요. 한번 일 시작해 볼게요. 말씀처럼 저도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으니까요. 하면서 마음을 추스리고 다시 일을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대표께서 제게 알려준 주인집의 주소는 롯데타워, 그 부자들만 산다는 어마어마한 고층 빌딩이었어요. 좀 놀랐죠. 아니, 이런 곳이 있다고? 이게 진짜야? 정말로? 하면서요. 되게 위압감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저는 외부인이니까 들어갈 때도 방문록 다 적고 굉장히 무슨 테러리스트 감시하는 것처럼 철저한 보안 속에 그곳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어렵사리 들어간 곳에서 일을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사모님이 너무나 좋으신 분이었어요. 몇십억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도 으스대는 것 하나 없이 저에게 무척이나 잘해주시고 저는 그 마음씨에 반해서 매일매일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할 정도였죠. 진짜 너무나 좋으신 분들, 어떻게 이런 분들을 만났지 싶어서 참 난 복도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매일 제가 집에 가기 전 냉장고에서 먹을 것들을 바리바리 싸서 주시곤 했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인성이 보인다 싶었죠. 한 달 정도 일했을까 평소에는 보지 못했던 남편분과 그 자제분이 일찍 집에 온다고 저에게 밥을 좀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추가 근무 시간은 돈으로 주겠다고 하면서요. 저는 알겠다고 당연히 그러겠다고 말했어요. 한참 일을 하고 있었는데 집에 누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 집 남편분과 자제분이요. 그분들은 바로 방에 들어가서 씻었고 저는 얼굴을 제대로 보지 못한 채 인사를 한 뒤 다시 갈비찜을 만들었어요. 요리가 끝나고 식탁에 세팅한 다음에 나와서 드시라고 했습니다. 그때 남편분과 자제분이 나오시는데 저는 정말로 심장이 쿵 떨어졌어요. 물에 빠져 죽은 제 아들과 남편의 얼굴과 똑같이 생긴 겁니다. 손이 발발 떨린 저는 인성아 라고 하면서 외쳤어요. 그러자 그 남자는 아니 뭐냐고 갑자기 왜 그러는 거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자초지종을 설명했죠. 다름이 아니라 몇 년 전에 죽은 제 남편과 얼굴이 너무 똑같이 생겼어요.
제 남편이 고아인데 가족도 없이 살다가 불쌍하게 떠났는데 갑자기 남편 얼굴과 똑같이 닮은 사람을 보니까 제가 미칠 것 같아요. 그래서 눈물이 나네요. 주책맞게 일해서 죄송합니다. 그러자 그 남자는 엄청 당황하면서 남편분 사진 좀 볼 수 있냐고 자세히 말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이 초록마을 보육원이라는 곳에서 자라서 혼자 서울에 있다가 시골로 내려와서 나를 만난 거라고 남편이랑 아들 사진이라고 하면서 보여주자 그 사장님은 자기도 초록마을 보육원 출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그 사장님도 고아 출신이었고 어릴 때 입양되어서 미국에 살다가 양부모님들이 돌아가시고 재산을 상속받아서 한국으로 온 거였어요. 그리고는 다시 까먹은 한국어를 배우고 홍콩이랑 미국을 기반으로 한 사업을 시작하면서 소위 떼돈을 번 겁니다. 그래서 이 삐까번쩍한 집에서 살 수 있었다고 하는 거였어요. 제가 아주 어릴 때 양부모님한테 원래 그 보육원에 제 동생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쌍둥이 동생이라서 양부모님들이 나를 그 아이와 함께 데려오길 원했는데 미국 당국에서 입양은 한 명만 할 수 있다는 조건이라고 해서 몸이 더 약하고 아픈 나를 데려온 겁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저는 말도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게 정말일까 싶은 생각이 들면서 어떻게 하지 하다가 남편과 아들이 죽었을 때 경찰이 유전자 검사 자료를 채취해놨던 게 있는데 그걸로 한번 검사를 해보자고 했고 결국 유전자 일치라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뒤늦게 남편의 가족을 찾은 거였어요. 그것도 기적적인 방식으로요. 그리고 그 남자분은 인터넷 기사에 올라올 정도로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이었고 스타트업 업계의 백종원으로 불릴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남편의 쌍둥이인 그 사장님은 그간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냐면서 자기는 사는 것밖에 몰라서 정말로 매일매일 일하느라 자신의 과거를 찾을 생각을 못했는데 어떻게 이러냐고 하면서 통곡을 했죠. 사모님도 정말 이건 말도 안 된다고 하면서 같이 얼싸안고 울었고요. 그 사장님은 동생이 있는 곳에 한번 가보고 싶다고 하면서 저와 함께 남편과 아들의 산소로 갔고 이렇게 험한 곳에 동생이 있다는 게 마음이 너무 아프다고 하면서 수천만을 들여서 좋고 양지 바른 자리를 사서 남편과 제 아들의 묘를 이사시켰습니다. 그리고는 저에게 말했어요. 제가 정말로 가진 게 돈밖에 없는데 어찌 제 동생의 인생을 보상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제가 동생을 찾지 못한 시간 동안 동생 곁을 지켜주고 외롭지 않게 사랑해준 당신에게 조금이나마 보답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서 사모님과 신중하게 상의한 끝에 거액의 현금 그리고 아파트 입주를 제안하는 겁니다. 저는 아니라고 내가 한 게 뭐가 있다고 이런 거 받냐고 손사래를 쳤지만 그 남자는 그냥 거부하지 말고 받으라고 계속 권유했습니다.
저는 그래도 참 이렇게 말해주는 것 자체가 감사하다고, 그러니 현금은 안 받고 아파트 월세로 입주만 하겠다고 하면서 그 제안을 일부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궁창 같던 반지하에서 탈출해서 나름 널찍한 아파트에서 월세로 들어가서 월세는 안 내면서 살게 되었고 어느 정도 삶의 기반이 잡히게 되었어요. 소식을 들은 파출부 소장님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정말 평생 든든한 백을 얻었다고 하면서 좋아해 주셨고, 저는 감사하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제 기분도 좋다고 하면서 방긋 웃기도 했네요. 지금은 그분과 정말로 가족처럼 지내고 있고, 제가 사모님 집에 놀러와서 함께 영화도 보고 티비도 보면서 파출부와 사모님의 관계가 아니라 정말 친가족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오히려 부자들이 더 마음이 넓고 여리다는 말이 왜 나온 줄 알 것 같아요. 불편한 관계일 수도 있는데 제 존재를 함께 받아들이고 그랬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만 생각하면 참 불쌍하고 어쩌면 이 엄청난 광경을 살아서 봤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면서 마음이 착잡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에 매달리면 매달릴수록 저만 고통스러우니까 조금은 내려놓으려고 합니다. 남편과 아들을 잃고 외로움에 점점 죽어가던 저에게 정말 기적처럼 가족과도 같은 존재들이 생기게 되어서 저는 지금은 굉장히 행복하고 기쁘네요. 아마 저 같은 인생 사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하루하루 살다 보면 또 자기 자신을 숨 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귀한 인연들이 찾아갈 것 같습니다. 제 일을 털어놓으려고 이렇게 사연을 쓴 건데 이렇게 글이 길어지게 되었네요. 어찌 보면 세상이 불공평한 것 같기도 해요. 누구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게 온실 속 화초처럼 살면서 근심 걱정이란 건 모르는 사람처럼 인생을 지냈는데 저 같은 사람들은 맨날 울면서 살고 있으니까요. 그래도 불공평하다고 투덜대면서 남들 짜증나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모든 걸 받아들이고 현실을 인정하고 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저의 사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 더더욱 헌신하면서 또 하늘에 있는 남편과 동생 그리고 자식에게 떳떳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 챙기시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잘하세요. 저는 그걸 잘 못해서 아직도 후회가 되네요. 꼭 사랑한다고 말하시고요. 여기서 사연 마치겠습니다.